안녕하세요. 지당골입니다. 오늘은 열흘쯤 됐나요? 진해 갈치 풀치 선상 갔다 왔죠. 오늘 다시 한번 <laughs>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가서 좋은 조과 있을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속 80km 구간입니다.
오늘 두 번째 갈치 낚시 나왔습니다. 현재 여기는 통영, 거제하고 통영 사이인데 배로 한 1시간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우리 아버님이 막 하나 더 잡았네요, 지금. 열심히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 옮겼어.
오늘 고기 안 나와. 응? 알 센 것 같지? 네. 지금 바람이 불고 추워. 괜찮아요? 그것도 나쁘지는 않겠지. 근데 오늘은 아니야, 날이. 지금 이 방향이 지금 북서풍 아니지? 동풍 비슷한데. 아, 제 낚싯대.
이 상태, 오, 입질 왔다. 아.